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일월 오일 KOVO 배구 경기 분석 두 경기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대한항공 대 우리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한항공 같은 경우 한전에게 패하며 연패를 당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리그 일 위와 승점차가 칠 점에 불과하기에 이번 경기 승점 삼 점 경기란다면 사 점 차로 추격할 수가 있습니다. 무라드가 직전 경기에서 사십이 퍼센트에 그치긴 했지만 십이 득점을 올렸고 임동혁이 건재하기에 언제든 반등 또한 기대할 만한 상황. 정한용이 점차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점 또한 팀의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 우리카드 같은 경우 현대에게 패하며 연승이 끝이 났지만 리그 일 위 자리를 내어놓지 않고 있습니다. 마테이와 김지한 등 전력 분석을 잘한 현대 블로킹 벽에 고전한 것은 패인의 원인이었습니다. 그래도 박진우와 이상현 등 중앙 미들 블로커들이 충분히 역할을 하고 있고 한태주는 한 선수를 제외하면 가장 안정적인 세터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성정이 언제든 삼 옵션 역할을 해주는 점 또한 팀의 큰 힘이 되는 상황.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링컨의 부상 이탈로 인해 합류한 무라드가 아직 확실하게 적응한 건 아니지만 높이만으로도 팀에 큰 힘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오픈 공격 빈도가 높은 우리카드 상대로 홈에서 블로킹으로 상대 공격을 막으며 승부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나 한 선수가 정한용과 임동혁 등 잘 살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하며 홈 안방에서 대한항공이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대한항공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도로공사 대 현대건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로공사 같은 경우 정관장전에서 아쉽게 패배를 당했습니다. 부키리치가 오십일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로 삼십오 득점을 폭발했고 배유나의 중앙 존재감 또한 있었지만 이예린과 전새얀, 타나차 등 아웃사이드 히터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불안하던 이윤정과 부키리치의 호흡이 나아진 최근이고 신인왕에 도전 중인 김세빈 또한 안정적으로 본인의 데뷔 시즌을 보내기에 중위권 도약을 노리고 있습니다.
반면 현대건설 같은 경우 직전 흥국생명 원정에서 승리를 하며 흥국생명과의 승점 차이를 삼 점 더 벌렸습니다. 시즌 초반만 해도 이 위가 현실적인 목표였는데 이제 정규 시즌은 물론이고 챔프전 우승도 노리고 있습니다. 김연견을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이 리시브와 수비가 불안하다는 평가가 있었지만 정지훈과 위파위가 기대 이상으로 해줬고 양효진 또한 여전히 득점이 필요할 때 가장 믿을 만한 옵션으로서 역할을 다해주고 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도로공사는 이윤정이 부키리치와 배유나 등을 잘 이용하며 경기력이 어느 정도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임명옥 외에 확실하게 리시브 라인을 지켜주고 있는 선수가 없고 사 번 자리에서 득점이 생산되지 않는다라는 거. 반면 현대건설은 정지훈이 모마의 공격 부담을 줄여줄 수 있고 양효진이 중앙에서 확실하게 장악해주고 있습니다. 높이와 안정감에서 앞서는 현대건설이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현대건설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